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감춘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참새 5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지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거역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11장 42에서 54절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화 있을진저라고 말씀하시며 바리새인과 율법교사의 행위들을 언급하시고 그들의 그러한 행위들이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않음을 명확하게 고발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2장으로 들어와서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제자들에게 주의와 권면을 시작하셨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네 가지 정도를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외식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을 부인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입니다. 여기서 외식은 바리새인들이 행하였던 외식으로 앞선 문맥인 11장 42에서 43절 말씀을 통해 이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말씀하셨던 것인지를 알 수 있는데요. 누가복음 11장 42에서 43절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11장 42에서 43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겉으로는 하나님께 대한 경건의 모양이 있지만 정작 그 안에는 어떠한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진실된 마음이 없는 그러한 모습을 바리새인의 누룩, 바리새인의 외식이라 부르시며 이러한 바리새인의 외식을 주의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1에서 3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그리고 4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박해를 두려워하고 그로 인해 예수님을 부인하지 말며 예수님으로 인해 세상의 권세자들 앞에 끌려갔을 때에는 염려하지 말라고 당부하십니다. 이렇게 목록을 뽑아보면 총 4가지 정도를 예수님께서 자신의 제자들이 주의하고 지켜야 할 목록으로 주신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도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경고하시고 당부하신 4가지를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으로 삼고 그렇게 이 말씀대로 살아가면 되고 그렇게만 된다면 너무도 좋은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우리는 그저 이 목록만을 취하고 그저 바로 이 목록대로 살고자 뛰쳐나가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할 경우 반드시 오류에 빠지게 될 것이고 무엇보다 단순히 그렇게 한다고 하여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 목록들을 제대로 지킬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당장에는 겉으로 그러한 삶들을, 그러한 모양들을 만들어낼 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 바로 이전의 모습으로 혹은 더 심각한 오류와 죄에 빠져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율법 조문들을 마주할 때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권면하시는 계명들을 바라볼 때에 우리 사람은 그것을 그저 표면만을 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신자들조차도 의식하고 노력하지 않으며 자신을 흘러가는 대로 두게 된다며 자연스럽게 그저 율법 조문의 문자와 표면에만 집중하며 그저 그 표면적인 행위만을 자신의 삶에 만들고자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할 경우 무엇이 문제가 됩니까? 자신의 겉모습만을 어떤 율법적인 틀에 맞춰 보여내고 자신의 마음은 하나도 살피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에게 이러한 모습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율법은 결코 그러한 겉모습만의 칠해를 생각하시고 주신 것도 아니십니다. 그러한 마음이 없는 행위들은 결코 하나님의 율법을 만족시킬 수 없으며 무엇보다 그러한 마음이 따르지 않은 율법적 행위들은 결국 그 모습을 유지하는 것에 있어서도 크나큰 실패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인간의 모든 드러나는 죄와 악의 문제들은 겉 표면이 아니라 마음에서부터 다루어져야 합니다. 우리는 그저 겉 표면이 아니라 마음 그 내면 깊숙한 곳을 바라볼 줄 알고 분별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바로 이것을 우리 예수님께서도 너무도 당연히 알고 계셨을 것이고요. 그렇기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문제점들을 지적하실 때에 결코 마음의 영역을 간과하지 않으십니다. 누가복음 11장 43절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바리새인이 왜 겉모양의 경건은 있으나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없다고 이야기하십니까? 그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인정보다 당장의 눈에 보이는 사람으로부터 오는 인정을 더 기뻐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의 모든 경건과 선의 모습을 보여내었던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바로 이러한 마음의 문제로 인해 그러한 외식을 행하였다는 것을 아셨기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바리새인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말씀하시며 이렇게 당부하십니다. 오늘 본문 2절에서 3절입니다. 12장 2절에서 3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이것이 무슨 말씀이십니까? 하나님께서 다 보고 다 듣고 계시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람이란 존재가 하나님이 보고 계시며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인정이 가장 가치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거나 신뢰하지 못하여 사람을 신경 쓰고 사람의 인정만을 갈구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이에 대하여 아니다. 하나님은 분명 모든 것을 다 보고 다 듣고 계시다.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인정과 높여주심이야말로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을 주는 것이다 라며 가르침을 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사람들이 부와 힘을 가진 권세자들을 두려워하는 것에 대해서도 그 마음속 원인을 드러내주고 계십니다. 12장 4절입니다. 우리 4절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세상 그 어떤 권세자들보다도 더 능력 있으시며 그분이 모든 것을 통제하고 계시다는 사실, 무엇보다 하나님에 비해 인간 권세자는 지극히 일부의 일들밖에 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제대로 깨닫지도 제대로 받아들이지도 못한 자들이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두려워하고 또 그 사람들이 줄 어떤 위협으로 인해 굴복하며 결과적으로 예수님마저 부인하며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 여러 걱정과 근심 속에서 살아가게 되는 것임을 드러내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죄와 여러 악의 문제들을 다룰 때에는 반드시 이러한 예수님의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 우리가 상어를 잡는다라고 생각해 봤을 때, 이 상어를 잡는다고 할 때 수면 위로 드러난 지느러미만을 보고 그것만을 공략해서는 결코 상어를 잡을 수 없으며 반드시 수면 아래에 있는 상어를 직접 공략해야 하듯이, 우리 신자들이 죄를 다룰 때에도 죄와 싸울 때에도 정말로 제대로 그것을 해결하고 승리하기 위해서는 바로 그 모든 죄와 문제의 표면이 아니라 그 수면 아래 흐르는 내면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당부하신 네 가지를 다시 분류하여 본다면 결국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 겉으로는 네 가지가 보이지만 그 내면 안에는 두 가지로 정리될 수 있습니다. 이기적인 욕망이 올라올 때와 이기적인 두려움이 올라올 때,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 우리가 나 자신을 향한 헛된 욕심과 욕망이 올라올 때에 그 어떤 경건이든 그 어떤 선행을 하든 사람에게 보이려고 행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그 인정을 통해 오는 기쁨과 만족을 누리기 위해 이러한 내면의 심리와 행동을 보이게 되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이러한 우리의 내면의 심리는 왜 발생하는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여 주시는 것이 세상의 그 어떤 기쁨과 만족보다도 큰 것이라는 신뢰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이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인정을 받게 하시는 유일한 근원이라는 사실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에게 이기적인 두려움이 올라올 때 그때의 사람은 주님을 모른 척하거나 주님을 부인하기까지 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사람에게 미움을 받게 되는 것을 두려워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법과 정의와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드러내기보다는 세상의 악과 불의에 동참해버리는 모습들로 나타납니다. 오늘날 많은 아이들이 친구들의 미움을 받을까 두려워 친구들이 행하는 악하고 음란한 일들에 동참하게 되는 일들도 많이 벌어지는데요. 이것이 바로 그러한 일입니다. 또 많은 성인인 신자들도 사업이나 여러 가지 일들을 할 때에 사람에게 어떤 불이익이나 손해를 받을까 두려워 여러 불의한 일을 거부하지 못하고 그것에 동참하게 되는 일들이 바로 그러한 일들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내면의 심리와 문제는 왜 발생하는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참으로 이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 왕이며 이 왕이 우리의 모든 상황을 일거수일투족 살피고 다스리고 계시다는 사실을 확신하지 못하며 이 하나님만이 참으로 이 세상과 모든 인간들에 대한 처리에 대한 권리와 권한을 가지신 분이시라는 것을 확신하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이야말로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친구라는 사실을 확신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예수님이 우리를 인정해주고 우리를 가장 좋게 해주는 가장 좋은 친구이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만이 우리로 만왕의 왕의 사랑과 보호를 받게 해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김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거하게 된 자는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과 보호를 받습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인정과 높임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가지신 모든 것을 아낌없이 부어주십니다. 누구 안에 있을 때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일들을 결코 취소하거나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행하시는 이유는 우리의 잘남도, 우리에게 어떤 이뻐할 만한 부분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철저히 우리를 감싸 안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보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며 보호하시며 인정하시며 모든 보화와 높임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무엇을 잘했다고 우쭐해하며 교만할 필요도, 내가 무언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하지 못했다고 마치 하나님으로부터 탈락되어질 것이라는 그러한 두려움과 좌절에 빠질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정하시고 높이신 이유가 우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사랑하시고 인정하시고 높이신 것이기에 이미 더 이상 높아질 수 없는 무한하고 완전한 사랑, 이미 더 이상 높아질 수 없는 무한하고 완전한 인정, 이미 더 이상 높아질 것이 없는 무한하고 완전히 높은 자리를 이미 다 받았으며 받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덕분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잘 읽어보시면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당부하고 무엇을 어떻게 하라고 하시는 그러한 말씀조차도 당연히 명령하시고 당연히 강제하셔야 되는 이러한 규칙도 단순히 그러한 명령과 규칙만을 주시고 일방적으로 그것을 따르라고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 그 이유와 그렇게 할 수 있는 그 모든 능력의 근거도 함께 제공하여 주십니다. 그 이유와 그 능력의 근거가 바로 우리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며 그러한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을 통해 어떠한 일을 행하고 계신지입니다. 우리 주님이 여러 권면과 말씀 속에서 바로 이것, 우리 하나님과 주님을 보실 수 있는 혜안과 참으로 그 모든 것을 신뢰하고 확신하는 마음을 얻으심으로 우리 주님을 늘 붙들고 따라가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완전한 기쁨과 담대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우리 주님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 아버지의 그 깊으신 사랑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 주님 덕분에 그 사랑이 확정되고 확정되고 확정되었다는 것을 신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영원히 이 우리 주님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 주님을 굳건한 믿음으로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참으로 우리가 우리 주님께 기도를 드리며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아버지라 부르며 우리 아버지의 사랑을 확신하며 우리 아버지의 보호와 그 모든 선하신 인도를 확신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 모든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함을 우리가 참으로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버지의 그 보혈을, 우리 아버지의 그 아들을, 우리 주님의 그 늘 놀랍고 그 위대하신 우리를 향한 헌신과 사랑을 우리가 늘 보고 깨달아 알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 아버지의 이 사랑과 확신과 보호가 결코 포기되지 않으며 결코 취소되지 않으며 그 어떤 순간에도 그 보호함이 없이 우리가 살아가는 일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아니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로 우리 마음 가운데 그저 공포와 여러 세상 근심으로 쌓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아버지께서 주시는 담대함과 평안과 그 위대하심과 능력과 기쁨과 소망 가운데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 영광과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아버지께서 주시는 이 평안, 이 사랑, 이 위대함 가운데에서 우리가 마주하는 그 모든 삶의 문제들을 마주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그 어떤 문제와 그 어떤 아버지의 그 일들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그것을 근심하며 우리가 염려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그 어떤 것도 우리가 정말로 기쁨으로 담대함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주시는 그 선하신 마음으로 그 모든 것들을 마주하며 능히 승리하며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배우게 하시며, 결국 그 모든 것들이 결국 더 우리 아버지께 나아가게 하는 것, 결국 더 우리 아버지를 더욱 소망하게 하는 것, 결국 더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소중히 여기는 그 사랑의 마음으로 아버지여 그 모든 선으로 바꿔 주시옵소서. 아버지, 정말로 우리들도 우리가 이 세상의 문제들, 현실의 문제들을 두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아버지의 일들이라 하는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아버지, 그 모든 것들 하나하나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그 모든 마음과 생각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주님이, 우리 아버지가, 우리 성령님이 정말로 날로 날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로 더 깊이, 더 충만하게 정말로 채워지는 그 역사를, 그 기적을 정말로 날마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나부터가 그렇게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가족이, 우리가 정말 기도하는 우리의 소중한 형제 자매들이, 우리의 모든 교회가, 우리의 모든 아버지의 택하신 백성들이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는 귀하고 거룩한 아버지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